제가 강의할 때 화면을 확대해서 사용하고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그 기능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기능은 줌잇이라는 툴을 사용하는 건데요. 여기 구글에 줌잇이라고 이렇게 검색하시면 여기 맨 위에 마이크로소프트 로고가 있는 줌잇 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줌잇을 다운받을 수 있는 페이지와 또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지금 다운로드하는 링크가 걸려져 있는 여기를 클릭하시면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어요. 다운받으셔서 되어 있는 파일을 열어주시면 이렇게 줌잇이라고 되어 있는 이엑스이 파일이 있습니다. 이 실행 파일을 설치를 하시면 줌잇이 내 컴퓨터에 설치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설치하신 이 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단축키가 자세하게 설명이 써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컨트롤 일 확대, 확대 키고요. 여기에 단축키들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확대 축소 모드인 알트 원 이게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단축키들이 있어요. 화이트보드도 있고 또 펜 색깔을 다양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사각형 그리기, 컨트롤 누르기로 사각형 그리기 이걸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화면에서 보면 컨트롤 일 키를 누르면 이렇게 확대가 되고요. 여기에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빨간 점이 생기는데 그때 컨트롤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사각형이 표시가 됩니다. 저는 주로 이 기능을 많이 쓰고요. 다시 확대됐던 화면에서 작아지려면 이에스씨 키를 누르시면 됩니다. 줌잇 안에 타이머도 있고 화이트보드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주로 확대하고 축소하는 기능으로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고요. 줌잇 프로그램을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. 여기에 보시면 줌 확대를 하는 걸 컨트롤 일로 되어 있는데 내가 다른 키가 편하다면 여기 바꿔주시면 됩니다. 클릭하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. 내가 컨트롤 키하고 어떤 키를 누를 건지 선택하면 내가 원하는 키로 바꿀 수도 있고요. 몇 배로 확대할 건지도 이 아래쪽에 배율도 선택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라이브 줌은 줌을 했을 때에는 그 화면 안에서 스크롤이라든지 뭔가 클릭은 할 수가 없어요. 그런데 라이브 줌은 확대가 된 상태에서도 클릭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. 네, 저는 이걸 사용할 때 좀 불편해서 사용하진 않지만 클릭하는 그 모습도 보여주고 싶다 하시면 이 컨트롤 사, 이 라이브 줌을 클릭하시면 되고요. 여기 드로우 부분은 그리기 할 때, 그리고 글자는 어떻게 보일 건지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로 확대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여기 바로가기 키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이 있으니까 이 단축키들을 사용해 보시면서 여러분이 강의에 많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